하, 진짜 코딩으로 한 시간 반 동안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바운스 볼인데요. 일, 이, 삼, 사 단계만 만들었어요. 근데 이건 처음, 처음이라 아빠도 좀 도와줬지만은 그래도 저 혼자 거의 다 혼자 했고, 네, 한 시간 반 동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재밌었죠?
저는 코딩을 처음 하는데요.
그렇군요.
자, 일단은 바운스 볼을 만들었는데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해보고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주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삼 분. 예? 이렇게, 아이고.
키보드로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로 하는 거예요. 다시. 자, 일단 여기서 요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포인터로, 키보드 방향키로 여기 이렇게 블록을 쳐서 이렇게 스타를 먹는 거입니다.
키보드 방향키.
여기 스타를.
맞습니다.
블록을 이렇게 하나 차례차례 계단처럼 올라가서 시작! 얏! 제가 만든 게임이지만 저도 못할 때도 있어요. 자, 스타를 먹어서 이제 이 단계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타를 먹는 거인데요. 제가 엄청 못하는 거입니다. 헤헤. 아이고.
자, 해봐.
하나, 둘, 셋!
성공.
성공! 삼 단계도 자, 아유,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곧 삼 단계도 있는데요. 이제 고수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뛰어 만들어, 만들어 놓고, 초보자들은 이렇게 한 칸씩 이렇게 뛰어가면서 이렇게 함, 이렇게 뛰어넘으면 되고요. 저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뛰어넘어 볼 겁니다. 이렇게. 자, 사 단계, 사 단계가 제일 쉬워요. 사 단계는 저희 아빠가 거의 다 해줬지만은, 아이고, 마우스 포인트, 아, 영을 눌러버렸네요. 자, 이렇게 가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성공. 성공!
이제 어떻게 만들었는지 설명해 주지요.
잠깐만. 이거는 일 단계부터 만들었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바운스 볼 공이랑 색깔 블록, 이거 배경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큰 별은 필요합니다. 자, 저는 바운스 볼 그거 구글에서 다운받아야 되는데, 이미지로 다운받아야 되는데, 그게, 그걸 해봤는데 어려워서 이거 농구공, 아니, 아, 뭐 화면이 왜 이렇게 안 나와? 농구공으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 이제 농구 색깔 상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일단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X는 마이너스 백구십으로 이동해야 되고, 그 다음에 Y는 팔십, 마이너스 팔십으로 이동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움직이면서 음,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기입니다.
이야, 손희제가 만들었나요?
네. 아, 이게 힘들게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 블록이, 블록이 한 개 있죠? 그거를 네 개 더 만들어야 돼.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영상에도, 영상에서 봤듯이 이걸 네 개, 아니, 다섯 개에서 이게 스타를 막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 있으니까 네 번을 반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 있는 걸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네 번을 반복하니까 이렇게 색깔 블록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랬군요.
일 더하기 사는 오. 자, 그리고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그거는 뭔진 모르겠, 뭔진 모르겠어서 이거 강의를 듣고 <laughs> 있습니다. 자, 이건 영 초 동안 엑스 팔십, 와이 삼십만큼 움직이기는 일 초면 너무 느리게 가니까 일단 영 초로 했고, 자, 이제 농구공은 이제 어렵게도 했습니다. 농구공은 시작하기를 버튼 누르고요. 이제 X 이런 걸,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이제 똑같은 걸 하고, 그 다음에 계속, 계속 이거를 계속 반복하네요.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만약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러져 있는가 하면 X좌표를 오만큼 바꾸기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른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 눌러져 있는가? 아, 오만큼 바꾸기. 아까 봤, 영상에서 봤듯이. 그리고 만약 왼쪽 화살표 키가 눌러져 있는가 이라면 이제 X좌표를 마이너스 삼만큼 바꾸기, 바꾸기.
그렇군요.
이거 왼쪽, 왼쪽을 눌렀는데 아까 뒤로, 왼쪽으로 이렇게 갔잖아요. 뒤로.
맞습니다.
그거는 이제 X좌표가 이제 떨어져 가는 거예요. 음, 저희가 너무 유치하게 설, 잼민이 같이 <laughs> 설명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제 이거를 이제 공, 이거는 이제 공, 공, 이제 이건 공을 튕기기고, 이거는 공 생, 공을 생기, 생기게 하는 거예요.
이 밑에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공, 공을 튕기는 거인데요. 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계속을 반복해요. Y좌표를 Y 값만큼 바꾸기. 어? 이거 없어요. 여기 자, 이거는 자료 있는 건데, 여기 Y가. 어? 선생님, 이거는 <laughs> 어? 어? 이거 저는 없는데요? 아, 이거는 속성에 들어가서 여기 Y를 그 모든 애, 오브젝트에서 사용되는 변수.
Y를 해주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그건 뭔가요?
<laughs> 연기하는 거입니다. <laughs> 연기하는 거예요. 이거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그랬군요.
이거 자료 있는데 이건 없어요 하면은 이거 없어요 하면은 저한테 대답하지 말고 이 속성에 아니 속성에 들어가서 여기 그냥 Y Y만 눌러주면 끝. 자, 그래서 이제 Y 값만큼 바꾸고 <laughs> 이거
변수는 뭔가요?
변수는 이제 Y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변수는 아. 계속 변하는 수니까 변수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색깔 상자에 닿았는가 이러면은 이제 색 이제 이렇게 색깔 상자에 닿고 이렇게 튕기잖아요. 아까 영상에서 봤듯이 이거 색깔 상자에 닿고 튕겼는가 이러면 이제 Y좌표를 이제 오, 오로, 오로 정하기.
오만큼? 그랬군요.
그리고 아니면 Y좌표에 이제 마이너스 이만큼 더하기.
아, 희자, 그러고 보니까 게임을 엄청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겠는데, 저 숫자를 바꾸면.
자, 이거, 이거는, 어, 이건 너무 빨라. 어, 초점을 맞춰. 이거, 어, 이건 너무 빨라요. 이러면은, 이거를,
느리게 해줄 수도?
맞아요. 이거를, 아이고, 왜 이러지? 아이씨. 이거를 영 점 일로 바꾸면?
어, 그러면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아, 아, 뭔가, 아닌데.
마이너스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닌데, 내가 했을 땐 됐는데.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마이너스를 해줘야 되겠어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농담으로 장난친 거입니다.
그랬군요.
<laughs> 아, 진짜 맞아요. 진짜예요.
아빠가 막 보니까 마이너스 일 하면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엄청 빨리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제 이렇게 천천히 가요. 빨리, 빨리 하는 게 불편한 사람들은 이렇게 여기에서, 네, 여기에서 영, 빠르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영 네, 여기 마이너스 이, 아니, 마이너스, 아니, 영 점 이 아니면 영 점 삼 이렇게 해서 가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마이너스 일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 천천히 공이 튕기, 뭐야?
마이너스 일로 해봅시다. 우리. 마이너스 일 해봅시다. 맞습니다. 잠깐만 있어봐.
이제 천천히
이렇게 마이너스 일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 자.
그렇게 게임을 한번 해봅시다.
네, 그렇게 게임을 하면은 바이.
바이.
이거 hard mode, hard mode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음, 마이너스 영 점 이. 전 마이너스 영 점 이가 편해서 미안.
공부했어?
자, 근데 이거 배경은 별에는 밤은 이거 손, 공부하고 나온 손지은이네요. 자, 이거는 아, 아, 이거 별에는 밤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깔기만 하세요.
이제 벌써 십 분이 다 됐습니다. 이제 그만할까요?
자, 이제 이 단계를 설명할 건데요.
너무 많이 설명하는 것 같아요. 코잘 시간이 됐습니다. 열한 시가 넘었다요.
<laughs> 아니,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이제 여기 스타에 도착하면은 여기 방향을 영 점 일오 정하기.
아쉽지만 내일 설명합시다. 응.
그 다음에 마, 만약 농구공에 닿으면 농구공에, 농구공이 이렇게 성공해서 이제 스타를 이제 잡았어요. 스타를 이렇게, 이렇게 터치했어요. 그러면 성공을 말하고 이제 삼 단계를 시작한 거예요. 다음 단계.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가는 거입니다.
어이, 엄청 잘 만들었네요.
맞아요. 제가 오늘 코딩 처음 한 날인데 이런 첫 게임 만들었어요. 아니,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엄청 잘했는데요.
어떤가요?
엄청 재밌어 보이는데요?
그냥 코딩, 코딩 설명만 한 건데. 들어주세요. 뿌잉뿌잉.
엄청 잘하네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둥둥둥둥둥. 바이.